둘, 아이, 액션. 둘, 아이, 액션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대풍수에서 어린 지상 역을 맡은 이다윗이라고 합니다.
장면이 뭐가 있을까요?
저는 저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요. 일단 어 그런 애가 어디서 이런 기술들을 배워왔는지 지상이라는 애가 담을 되게 잘 타요. 막 담 타고 다니고 지붕 위 막 올라타고 다니고 막 그러면서 막 근데 그런 거 촬영은 오히려 재미있긴 재미있어요. 와이어 메고 이제 하, 막 하면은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재미있는데 어 좀 그랬던 게 그 집안에서 이제 그 불 나는 장면을 막 찍을 때가 있었는데 진짜 사방이 불바다인 거예요. <laughs> 카메라 저쪽에 있고 저 혼자 떨어져가지고 액션 하는데 움직이질 못하겠어요. 얼굴이 열기가 막아가지고 막 그래서 막 눈도 못 뜨겠고 냄새도 나고 막 그렇게 막 촬영하고 또 한 번은 완전 생매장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진짜 여기까지 흙을 막 파가지고 막 묻혀가지고 제가 기어 나와야 되는데 못 기어 나왔어요. <laughs> 진짜 묻혀가지고. 그래서 막 발버둥 치고 막 그렇게 막 맨날 산에서 뒹굴고 달리다 넘어지고 막 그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시청자 여러분, 저희 대풍수 이제 얼마 전에 방영을 시작했습니다. 이제 앞으로 더 뭐 삼 회, 사 회, 오 회 이렇게 점점 더 재밌어질 거니까요. 어, 대풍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